허리를 많이 써야 돼. 철아. 허리 허리. 하나 또 하나 하고 끝내잖아. 아, 다시 허리 허리 쓰는 거예요. 허리 쓰는 거. 허리 쓰는 거예요.
동민아, 라스트야. 어, 힘 다 써야 돼. 그래, 힘 다 써야 돼. 그렇지. 위에는 숙이면 그만이야. 배를 자꾸 해야 돼. 크로스로도 걸고.
제로 본타처럼 해봐. 보면서 반격이 있어야 돼, 철아. 스텝 살려서 해봐. 스텝 좀 살려서 해봐. 이거. 보고 해, 보고. 그래. 천천히. 뭐 많이 안 내도 되니까. 많이 안 내도 되니까. 그렇지. 또 나와. 나오고, 나오고, 또 나오고. 스텝 돌려. 본타.
맞고 때리려고 하지 말고 같이 때려도 돼.
본타. 제로 본타. 제로 본타.
왜?
따라해, 따라해. 그래, 흉내내. 그거 하지 말고. 앞손 줘야 돼. 그래, 앞손 줘야 돼, 계속. 하다 훅, 훅 또 박아야지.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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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허리.
힘 남길 거 없어. 해!
허리, 허리.
맞아도 돼. 해.
가봐, 가봐.
힘을 다 써야 돼. 그렇지. 또 올리고 해! 왜 때리고 말아.
허리, 허리. 어깨. 그리고 shoulder.
그렇지. 또 가!
Shoulder. Shoulder, shoulder, shoulder.
배부터 이제.
거기서 받아야지.
또 가, 또 가. 돌리면서 가. 가, 가. 힘 다 써. 가.
붙지 마봐, 철아.
그렇지.
붙지 마봐.
또 꼬리부터 올리고.
붙지 마봐.
왜 나와, 임마.
밀어놓고 스텝 뛰어, 철아. 스텝 잡아.
집중해, 집중.
뺐다, 빡.
그러다 왼쪽 제끼고.
득. 오늘 득.
그렇지.
머리 조심하고. 살아해.
가!
그리고 반격이 나와야 돼.
가, 가, 가. 흔들흔들 하다 가야지.
슥! 슥! 빵! 슥! 빵! 슥! 위로 그렇지.
없어. 마지막 라운드야. 해. 힘 다 써야지.